아빠, 커피 하나 주세요.
어디 가요?
커피 주세요.
같이?
어.
어디로 가요?
한 개 주세요. 어. 자, 돈 여기 있어요. 이거 커피 주세요. 오, 맛있다.
여기 선생님 있어.
은재야, 그러면은 이번에는 국물 하나 주세요.
안녕.
자, 돈. 국물 주세요. 오, 맛있다. 또 이번에는 딸기 하나 주세요.
사진.
은재 여기 사장님이세요? 사장님 여기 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응.
아, 오래되셨구나. 딸기 말고 또 뭐 있어요? 카드도 되나요? 카드 돼?
사진 어디로 가요?
카드 자. 이걸로 계산해 주세요. 딸기 주세요. 응. 어, 맛있다.
선생님이야, 선생님.
사장님이요? 이제 아빠 이제 갈게. 장사 열심히 하세요. 많이 파세요.
응.
네, 안녕 해줘.
안녕.
음, 어, 사장님 일로 와봐. 그 블루베리 놓고 이제 그 뭐야, 돈 있어, 돈? 돈 여기다 다 놔. 다 내려놓고. 얼마 있어, 돈?
맛있다.
맛있어. 잘 가.
응.